안녕하세요. 어제는 시간에서 살만한 종목이 딱히 안 보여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뉴파워프라즈마 이 종목 삼백 주만 들고 왔고요. 이 종목은 스윙 개념으로 분위기 봐서 본전에, 본전에 덜어내던지 아니면은 모아가는 식으로 대응하려고 일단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가베팅 할 만한 종목이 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더더욱이 안 들고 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 전에 한번 뭐 정치 관련주나 돈이 몰리는 종목 있으면은 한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들어올게요. 네, 장 시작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 십오 초 남았고요. 지금 갭이 많이 뜨는 쪽이 있고 돈이 지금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와, 이거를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살만한 종목이 없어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 주문 접수 완료.
자, 이번에도 못 갈 것 같으면 그냥 정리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본계좌는 매매가 없었어요. 도저히 매매할 종목이 없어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매가 없었고, 부계좌 오전에 잠깐 매매한 거 앞에 영상 보신 종목들이고, 결국에는 플러스 오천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보면은 굉장히 심각해 보이고요. 거래대금도 안 나오고 뭐 종목도 없고, 지금 분위기가 오늘도 지금 보시면 정치 테마주 아니면은 뭐 매매할 종목이 없었고요. 그것도 그나마 초반에 밖에 변동성이 잘 나오질 않아 가지고 도저히 매매할 종목이 없어서 오늘은 그냥 쉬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본계좌 이렇게 매매가 없는 것도 거의 드문데 오늘 매매가 이렇게 아예 없을 정도로 좀 시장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자, 당분간 지금 월말 다 돼가는데 좀 페이스 조절하면서 적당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